분양가는 2억 후반입니다. 2억 극후반입니다. 2억 초반이면 좋겠죠? 모두의 마음입니다. 2억 중반만 돼도 좋겠죠? 모두의 마음입니다. 근데 2억 후반입니다. 아쉽나요? 아쉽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3억이 넘던 집인데 마지막 한 세대만 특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부천 심곡동입니다. 부천 심곡동에 이런 어마어마한 공원을 보신 적이 있나요?
있죠. 본 적이 있죠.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바뀐 바뀌었죠?
예, 바뀐 맞죠?
그렇죠. 근데 이게 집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보신 적 있나요?
그건 드뭅니다.
아, 그건 드물죠.
예.
보시긴 보셨을 텐데 그런 집 바로 앞에 있다.
예.
이런 공원이 내 집인데 바로 앞에 있다.
예.
거의 드뭅니다.
드문데 거기서 하나 더.
네, 그렇죠.
그런 집이 2억대다 못 봤습니다.
그렇죠.
예.
되게 오래전에 보셨거나,
적어도 한 3년 내에 못 봤습니다.
최근에는 아마 못 보셨을 겁니다.
예.
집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3평이에요.
23평.
실평수로 23평 보시면 되는데, 아, 넓게 나왔어요.
넓게 나왔습니다.
이게 그렇다고 넓다고 해서 막 38평형, 5평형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25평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굉장히 넓게 나왔다는 거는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도 큼직하고요. 방들이 다 큼직하게 괜찮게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분양가 2억 후반입니다. 2억 많이 후반. 그리고 입주금은 4천만 원 담보로만, 조건만 되신다면 4천 미만으로 1, 2천에도 가능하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잠깐 옆으로 돌려볼게요. 농구장이 보입니다.
오.
농구장 보이고요. 그 바로 옆에 테니스장 보입니다.
야, 테니스 배우시는 분들 요즘 많죠.
아이, 그렇죠. 테니스장 보이고 농구장 보이고, 우리 아이들 있잖아요. 저 앞에 놀이터도 보이죠.
오.
놀이터도 있어요. 미끄럼틀 있고 그네 있고 시소 있고. 총 5층이고요. 몇 세대가 준비되어 있나요?
11세대 주차는 120% 완비입니다.
그렇죠. 11세대인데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세대 남았습니다. 한 세대 남았는데 그 전에 계신 분들 또 아쉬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집 외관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집 외관을 가면서 말씀드리죠.
말까요? 아, 그럴까요?
이렇게 한번 뚫어서 가볼까요? 아, 이 집이요. 다른 분들은 3억 이상이 들어오셨어요.
맞아요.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은 거라서 그냥 특가로 떨이입니다, 떨이.
마지막 한 세대 떠리떠리. 5층 건물이고요. 외관 예쁩니다. 아, 그리고 1층에 커피숍도 있는데 우리가 저 커피숍에서 한잔 했죠.
아, 커피 맛집이더라고요.
아, 또 도시 남자같이 아메리카노를.
헤이즐넛 시럽도 스바고 또 섞어서 드셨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도시 남자처럼 헤이즐넛 아메리카노로 그렇게 해서 한잔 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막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하는데 말이 많네, 장난이 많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 재밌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희는 재밌다 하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 집이 얼마나 편집이 될지가 궁금하네요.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오죠. 성인 남성분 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 되고요. 긴장의 신발장 띄움 시공해 놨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 밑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나가시고 들어오실 때 옷 매무새, 뭐 들어오실 때는 바로 씻으시니까 매무새가 뭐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내가 오늘 잘 나갔다 왔나 거울을 보실 수도 있고요. 내가 오늘 잘 나가야지 하면서 거울을 보셔도 됩니다. 일괄 소등 버튼이에요. 한 번에 꺼지고 한 번에 켜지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입니다. 중문 3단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쫙 들어와 보세요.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전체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번 방 메인 욕실, 안방, 2번 방 주방과 거실입니다. 이렇게 딱 봤을 때 우리 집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했는데 커 보여요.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고 했는데 실면적을 잘 뽑은 거죠.
그쵸.
야, 이런 집이 실면적 23평 정도라니, 대단한데?
알짜로만 뽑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붙는 공간 1도 없어.
맞아요. 그러면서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테이블을 낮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낮은 의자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낮은 의자 놓는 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식탁 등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메탈 그레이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는 공간이에요. 밥솥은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 전자레인지는 어째 고정이니까 이렇게 열리니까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데, 이게 또 상당히 편해요. 수그리지 않고 바로 옆에 있어서 요 자리 잘 해놨다.
잘 해놨다.
아, 그렇게 보입니다. 가스레인지가 없고요. 전기레인지입니다. 전기레인지로 시공해놨고요. 후드 돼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쭉 수납하시기에 좋게 돼 있고요. 사각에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놓는 자리, 냉장고 여기다 놓고요. 여기다 이렇게 길다란 거 스탠드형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두 대도 놓으실 수 있어요.
네.
아니면 한 대만 놓으셔도 되고요. 그거는 우리 주인님들 마음대로 하십시오. 바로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3번 방입니다. 3번 방이 사이즈는 제일 작죠.
그쵸.
제일 작지만 그래도 3번 방 괜찮다.
잘 빠졌어요, 여기도.
네, 2480, 거의 2500이죠.
네.
그리고 2903, 2900이 넘는 거죠.
그쵸.
그 열자에 육박합니다. 여기 3번 방 이 정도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여기다가 장을 짜셔도 길게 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거의 열자 수준이니까. 그러면서 바로 옆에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은 조금 아담합니다.
요 집이 좀 욕실을 작게 뽑았더라고요.
예, 욕실이 조금 작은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샤워할 수 있게 샤워 호스 있고요. 세면대 있고요. 변기 있고요. 수납장과 선반도 준비되어 있고요. 청소건도 있습니다. 청소건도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레이색으로 해놨어요.
네.
물때 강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잘 해놨고요. 여기서 이렇게 샤워를 하면 일로 튀기기는 하잖아요.
네.
그래도 이렇게 머리 감고 샤워하고 그 정도 공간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불 켜놓으면 누가 있는지 알겠죠?
그쵸, 그쵸.
네, 그런 유리창으로 해서 메인 욕실, 화장실인 거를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 큼지막하게 나왔죠.
잘 빠졌습니다, 여기도.
네, 3570 나오고요. 3210 나옵니다. 어우, 큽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짜시면 돼요.
충분하죠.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안 보이죠? 카메라 살짝 돌리시면 벽걸이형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트윈원이기 때문에 안방 있고요. 거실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안방 화장실이 있잖아요. 안방 화장실 들어가셔서 한번 보세요. 이 정도면은 샤워하시기에는 그렇게 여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세면 세족하실 정도 되고요.
냉정하게 조금 작긴 하죠. 예.
그냥 급한 볼일 보실 때. 그리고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너편 2번 방으로 가볼게요. 2번 방에는 다용도실까지 딸려 있습니다. 2번 방 사이즈 괜찮아요.
아, 2번 방 사이즈가 크게 나왔네요.
네, 2580, 3390. 아, 큽니다. 3490, 11자의 붙박이장을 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 뭔가요?
여기 붙박이장 짜길 원하시면은 안방에 넣으셔도 되고요. 요 방에 넣으셔도 되고 붙박이장 설치해드리겠습니다.
네, 붙박이장 시공을 무상으로, 옵션으로, 입주 선물로 이렇게 드리기로 약속이 되었습니다. 참 약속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안쪽에 다용도실 가볼게요. 다용도실 냉수, 온수, 수전이 두 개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요. 여기에 있어요. 두 개 빠져 있으면 뭐다? 떼땡큐.
떼땡큐.
한 개 빠져 있으면 thank you. 두 개 빠져 있으면 네.
왜냐면은 한 개 빠져 있으면은 걔는 세탁기한테 온전히 양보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두 개가 빠져 있다. 세탁기 쓰고 나머지 물 청소나 이런 것들을 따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두 개 빠진 데가 또 많지도 않아요.
많지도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두 개 빠져 있으면 좀 더 편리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떼땡큐. 그러면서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탄소 코팅 되어 있고요. 위로 아래로 다 환기 잘 되도록 시공 잘 해놨습니다. 얘는 이렇게 닫으면 닫히고요. 이렇게 열리면 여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러니까 환기가 잘 돼야 돼요. 다용도실은. 다용도실이 환기 안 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진짜 막 곰팡이 쓸고 그래요. 왜냐면은 저게 세탁기도 있고 물 쓸 일이 많기 때문에 환기만 잘 되면 곰팡이 안 쓸죠. 근데 우리 집은 탄성 코팅도 돼 있으니까 더 안 쓸겠네.
맞아요.
안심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큼지막하게 잘 빠졌습니다. 거실 사이즈 3720.
커요.
큽니다.
아, 굉장히 커요. 놀랍도록 큽니다.
네.
이게 한 3인 가구 정도 생각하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거에 비해 굉장히 큽니다. 가성비가 있어요. 4인 가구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들, 자녀, 자녀 이렇게 방을 쓰도 전혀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거실 스탠드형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거 쓰시면 되니까. 요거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나아요.
아, 그러면 없으면 여름 못 납니다.
예. 맞아요. 요즘 여름에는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창호 전체 다 KCC로 마무리 해놨고요. 위아래로 화벽돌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줬죠.
인테리어 포인트를 준 거죠.
포인트를 잘 줬습니다. 한쪽 벽면은 wainscoting, 한쪽 벽면은 타일로 시공을 해놨는데요. 어느 곳을 소파월 아트 월로 쓰셔도 무관합니다. 왜냐면은 전기선 물론 나와 있고요. 케이블선 물론 양쪽 다 나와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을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을 역시 이 대목에서 드릴 말씀이 있죠. 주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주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주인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천장 살짝 올려주시면 메인 등 큼지막하게 돼 있고요. 매립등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난 이쪽에도 등이 하나 더 있으면 좋겠어. 아무 일도 아니죠, 그런 거. 그런 건 저 강프로가 전기줄을 메고 등을 들고 와서 탁 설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집을 보시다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언제든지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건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분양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분양가는 2억 후반입니다. 2억 극후반입니다. 2억 초반이면 좋겠죠? 모두의 마음입니다. 2억 중반만 돼도 좋겠죠? 모두의 마음입니다. 근데 2억 후반입니다. 아쉽나요? 아쉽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3억이 넘던 집인데 마지막 한 세대만 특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4천만 원, 그리고 조건이 되신다면 1,000만 원, 2천만 원에도 맞춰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 다 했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 집이 보고 싶으시다, 마음에 드신다, 영상으로 왔는데 실제로 보고 싶다, 언제든 전화 주시고 보시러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집프로TV 강프로는 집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설프로?
뭐 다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 의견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2억대 부천 공원을 끼고 있는 집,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흔치 않습니다. 못 봤습니다. 근 3년 내에 못 봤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연락주세요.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 받아줍니다.
그쵸. 이거 편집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 집프로TV의 강프로는 또 살고 싶은 집과 사고 싶은 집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